의사일정 제칠 항을 심의할 순서입니다만 의사진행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주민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진표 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본회의를 지켜보고 계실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최근까지 진행되고 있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의 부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검찰은 지난, 지난 일 년 반 동안 대선 경쟁 후보였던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을 정말 먼지 털듯이 수사했습니다. 검찰청만 세 곳이 나섰고 압수수색은 삼백칠십육 차례나 진행됐습니다. 유례없는 대규모의 수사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의혹이 소위 검찰발 보도로 제기되었으나 사실로 드러난 범죄는 없었습니다. 대북 송금 의혹. 검찰은 김성태 회장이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를 위해 팔백만 불이라는 거금을 송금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사람이 가까운 관계인지 어떤 이익을 주고받았는지가 밝혀져야 하는데 지금까지 제대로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심지어 실체 없는 내용을 조사하다 보니까 사건 관계자들에 대한 각 검찰 공소장들에 기재되어 있는 돈을 준 사람 받은 사람, 장소, 목적, 금액조차도 서로 다른 모순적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현동 배임죄 의혹. 검찰 주장의 요지는 백현동 개발 사업에 성남도시공사를 공동사업자로 참여시키지 않아서 더 얻을 수 있는 개발 이익을 얻지 않았다. 이것이 배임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성남시는 이미 식품연구원 부지의 오십삼 퍼센트를 기부 체납 받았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개발 사업자로 참여해서 더 이익을 얻어야만 배임이 아니다. 과연 이게 말이 될까요? 민간 사업자는 성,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참여하는 척만 해도 이백억을 주려고 했다. 그런데 이것을 받지 않았다라는, 라고 검찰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참여해서 정말 이백억을 받았다면 검찰의 성남에프씨 사건을 다루는 논리대로라면 이것은 오히려 뇌물죄로 의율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사업에 참여하면 뇌물이고 안 하면 배임이다. 검찰은 답을 정해놓고 수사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위증교사 사건의 경우도 검찰이 증거로 들고 있는 녹취록을 아무리 들어봐도 위증을 교사한 증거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대로 진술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을 뿐입니다. 영장을 한 장 한 장 꼼꼼히 읽어보시면 물적인 증거 없고 오로지 진술뿐이다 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사 과정에서 윤석열 정부 검찰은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나 무죄 추정의 원칙, 죄형법정주의, 피의사실 공표 금지 등 형사사건의 기본 원칙조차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 의원 여러분, 누구 한 명을 구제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민주당을 지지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침식시키려 하는 이 독재 수준의 검찰주의, 왜곡된 사법주의에 대해서 민주주의의 보루이자 전당인 국회에서 경종을 울리자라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윤석열 검찰은 지금 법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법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헌법 질서와 민주주의 그리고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 부디 부결에 투표해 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누구 한 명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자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민주주의가 질식하고 있고 정치의 산실이 되어야 될 국회가 검찰에 의해서 짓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또 이러한 상황을 종결시키지 않고서는 정치가 회복될 수 없고 민주주의가 회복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정치가 해야 될 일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이제 국회는 나서서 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검찰 독재를 종식시키고 정치를 회복시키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문제를 우리 국회가 중심이 돼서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는데 모든 의원님들께서 힘과 뜻을 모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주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칠 항 국회의원 이재명 체포동의안을 상정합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나오셔서 체포동의 요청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장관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하여 국회의원 이재명에 대한 체포 동의 요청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범죄 사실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백현동 개발사업 관련 특경법 배임 혐의는 정진상과 공모하여 이천십사 년부터 십칠 년 사이에 국토계획법에 따른 도시기본계획상 알앤디 부지로 정해져서 아파트 건설이 불가능하고 민간이 아닌 공영개발 대상이었던 백현동 부지의 개발사업에 대해서 자신의 선거를 도와줬던 브로커 김인섭의 청탁을 받고 아파트를 건설할 수 있도록 용도지역을 자연녹지지역에서 준주거지역으로 사 단계 수직 상향해주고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완전히 배제하여 민-, 김인섭 측 민간업자 정바울이 단독으로 사업을 진행하게 해주고 용도지역 변경의 조건이었던 임대주택 공급의 비율 백 퍼센트마저 십 퍼센트로 대폭 축소해주고 기부 체납의 대상이었던 삼백오십칠억 원 상당 건물을 가치가 떨어지는 토지로 바꿔주고 산지관리법을 위반해서 오십 미터 높이 산지를 수직 절개하고 옹벽을 설치해서 아파트 오 개 동을 더 지을 수 있게 해주는 등 다수의 불법 특혜를 제공함으로써 김인섭 측의 정바울은 천삼백오십육억 원 상당의 이익을 취득했고, 김인섭은 정바울로부터 이재명 시장에 대한 청탁의 대가로 칠십칠억 원을 실제로 수수했으며, 공사가 사업에 참여했을 했을 경우에 얻을 수 있었던 최소 확정 이익 이백억 원을 받지 못하게 돼서 공사에 최소 이백억 원 상당의 손해를 가했다는 겁니다. 검사 사칭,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관련 위증교사 혐의는 자신의 검사 사칭 관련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의 재판이 진행 중이던 이천십팔 년 김병량 전 성남시장의 수행비서였던 김진성이 당시 내용을 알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여러 차례 전화로 김진성에게 자신이 원하는 대로 허위 증언해달라고 요구하여 김진성으로 하여금 이천십구 년 이월 성남지원법정에서 사실과 달리 검사 사칭 수사 당시 전 성남시장 김병량과 케이비에스 간에 최철호 피디에 대한 고소는 취소하고 이재명 의원만 주범으로 몰기로 하는 협의가 있었다는 취지로 허위 증언을 하도록 위증을 교사했다는 겁니다. 불법 대북 송금 사건 관련 뇌물 외국환 거래법 위반 혐의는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화영 등과 공모하여 이천십구 년 경기도가 북한에 약속한 오백만 달러 상당의 황해도 스마트팜 사업 지원을 유엔 대북 제재로 인해서 이행하지 못하게 되고 북한이 이재명 지사 방북을 허락하는 조건으로 뒷돈으로서 요구하는 삼백만 달러의 불법 방, 방북 비용을 지급할 방법이 없게 되자 쌍방울 회장 김성태로부터 경기도가 쌍방울과 함께 대북 사업을 추진하면서 독점적 사업 기회 제공 및 기금 지원 등을 해달라, 경기도지사와 함께 동행 방북을 추진해 달라는 부정한 청탁을 받아주는 대신에 이와 같이 북한에 줄 불법 자금을 대납해달라고 요구하여 김성태로 하여금 사채 시장 등에서 마련한 팔백만 달러를 정부 허가 없이 소위 환치기 수법이나 직원 수십 명을 동원해서 책이나 화장품 케이스 등에 숨겨서 중국으로 밀반출시키는 수법 등으로 북한 인사에게 전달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제 각각의 혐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성남시에서 일어난 전형적 지역 토착 비리 혐의인 백현동 개발 범죄 혐의입니다. 이 시장 측과 김인섭의 유착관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의원과 정진상의 분신과 같은 관계에 대해서는 모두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김인섭은 성남을 중심으로 선거에 개입해온 선거 브로커로서 이천육 년에 정계에 입문한 이 의원의 성남시장 선거에서 선대본부장을 맡아서 이재명 캠프를 총괄했고 이천십 년 및 이천십사 년 성남시장 선거에서 사비로 여론조사를 실시, 선거사무소 마련, 선거전략 수립, 후원금 마련 등 이재명의 당선을 도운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이 의원과 정진상은 연배가 높은 김인섭을 형님으로 호칭해왔고 성남시장 재선 이후에는 이 사건 재발, 개발사업 관련 청탁이 들어오자 보답을 해야 하는 공생관계였습니다. 또한 그런 이재명 시장과의 특수관계 때문에 김인섭은 이재명 성남시의 외부 실세로서 공무원들의 인사와 각종 인허가에 개입하는 성남시의 로비스트, 인허가 해결사, 허가방 등으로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김인섭은 정바울에게 이재명 시장 측에 대한 청탁의 대가로 거액을 요구했고 그중에 절반은 두 사람, 즉 이재명 시장과 정진상의 몫이라고 했습니다. 불법 특혜 제공으로, 제공으로 민간업자에게 거액의 이익을 가져, 가져다주고 로비를 맡은 측근이 그 대가로 수십억을 취득하게 해서 이를 향후 선거 정치 자금으로 삼으려 한 것이 이 사건 범행의 동기입니다. 불법 청탁의 전달과 각종 불법 특혜 제공 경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백현동 부지에 대해서는 이재명 시장이 재임 중이던 이천십사 년에 수립한 성남 도시기본계획에서 주거 용도로서의 개발을 전면 금지하고 공익을 위해서 알앤디 용도로 개발할 것과 민간이 아닌 공영개발 방식으로 진행할 것을 명확히 규정하고 있었고, 더구나 이 시장은 주거용도 개발이 절대 불가하다는 입장을 언론과 자신의 에스엔에스 등에 여러 차례 반복해서 강력히 표명했고, 같은 취지의 선거 공약까지 내세워서 이천십사 년 유월에 성남시장 시장에 재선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바울 등의 민간업자가 백현동 개발에 참여해서 큰 수익을 낼 가능성 자체가 당시 원천적으로 차단돼 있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재명 시장과 특수관계인 김인섭이 개입하면서 아무 이유 없이 이재명 시장의 입장이 백팔십 도 돌변했고, 김인섭이 이 시장 측에 청탁한 그대로 인허가 등의 불법 특혜가 모두 현실화됐습니다. 즉 김인섭 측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첫째, 해당 부지를 무려 사 단계 용도 상향해서 자연녹지 지역에서 준주거 지역으로 전례 없이 파격적으로 용도 변경해줬고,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것인지는 부동산 개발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알 수 있을 겁니다. 둘째, 정해진 공영개발은 고사하고 성남 시민의 개발 이익 확보 수단인 공사를 아무 이유 없이 사업에서 완전히 배제해줬으며, 셋째, 기부 체납 대상 중에서 삼백오십칠억 원 상당의 알앤디 건물을 개발 가능성도 없고 경제 가치도 낮은 정바울 소유의 토지로 교체해줘서 기부 체납 의무도 비정상적으로 축소해줬고, 넷째, 임대주택 일만 호 공급이 이재명 시장의 재선 공약이었음에도 임대주택의 비율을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축소해줬으며, 다섯째, 분양 세대주를 늘려주기 위해서 산지관리법에서 금지하고 있던 말도 안 되는 옹벽 설치를 불법적으로 허가해 줬습니다. 예, 국민들께서 보-, 뉴스로 보시고 놀란 바로 그 옹벽이 맞습니다. 아, 김인섭의 말도 안 되는 청탁을 들어준 겁니다.
성남시의 일부 담당 공무원들은 명확히 정해진 기존의 계획에 어긋난다는 이유로 반대했지만 이재명 시장의 뜻이라는 이유로 묵살되었고, 이재명 시장으로부터의 인사 불이익을 우려한 나머지 인사비용을 잘 봐주라는 정진상 지시에 따라서 김인섭 측에 유리하도록 업무를 위법 부당하게 처리했습니다. 이에 더하여 김인섭 측 민가업, 민간업자 정바울은 공영 개발 시 따르는 공적 감시가 없는 틈을 타서 분양대금 등의 수백억 원을 횡령하여 구속 기소됐는데 그 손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분양대금에 반영되었고 불법적으로 허가되어 설치된 옹벽은 그 붕괴 위험성으로 인해서 소송이 진행되는 등 공사의 직접 손실을 통한 성남 시민의 피해 외에도 각종 피해가 고스란히 성남 시민에게 더해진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위증교회 교사 혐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의원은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후보 티비 토론에서 과거 유죄 판결을 받은 소위 검사 사칭, 사칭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가담 사실을 부인하면서 누명을 썼다고 허위 발언했는데 이로 인해서 공직선거법 위반죄로 기소되어 재판받게 되었고 유죄 판결 시 도지사 직역이 사-, 상실되고 향후 대통령 선거에 출마가 불가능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이 년 검사 사칭 사건 당시의 피해자였던 김병량 성남시장이 이미 사망한 상황에서 반론을 제기할 당사자가 없다고 생각한 이재명 지사는 허위 증언을 통해서 재판을 방해하기로 계획하고 앞서 설명드린 백현동 개발 비리 사건과도 관련되어 있는데 이 지사는 마침 이천이 년 당시에 김병량 성남시장의 수행비서로 근무했던 김진성이, 섭이, 김진성이 김인섭을 도와서 백현동 개발 사업의 인허가 알선에 관여하고 있어서 자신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정진상과 김인섭을 통해서 김진성을에게 접근하여 허위 증언을 요구했습니다. 이 지사로부터 수차례 정화, 전화통화를 통해서 집요하게 위증 요구를 받은 김진성은 이 지사가 요구하는 내용에 대해서 모른다고 답했지만 이 지사의 거듭된 요구에 위증하기로 수사, 어, 수락하고 위증에 대한 부담으로 당초 처음 재판길에 불출석까지 했다가 현직 도지사의 도, 요구를 거절하기 어렵고 거절할 경우에 김인섭으로부터 백현동 사업 알선 대가로, 대가도 받지 못할 것을, 어, 우려한 나머지 이 지사가 요구하는 대로 재판에서 위증했습니다. 이 위증은 그냥 위증이 아니라 재판 결과에 직결된 재판 결과를 뒤바꿀 만한 위증이었고 결국 이재명 지사에 대해서 무죄가 선고돼서 확정됐고 그 결과 이재명 지사는 경기지사 임기를 무사히 마치고 대선에까지 출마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불법 대북 송금 관련 뇌물 및 외국환 거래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정치적 입지 확보를 위해서 조폭 출신의 사업가와 결탁하여 개인적 이익을 위해서 거액의 외환을, 외화를 유엔 대북 제재까지 위반해가며 불법적으로 북한에 제공하여 국제 안보까지 위험한, 위협한 중대 범죄 혐의입니다. 남북평화 분위기 조성과 이천십팔 년 사월 일 차 남북 정상회담 등에 대한 국민 관심 조절, 고조로 대북 이슈의 정치적 효용이 커지자 이재명 지사는 경기도지사 선거 공약에 다수의 남북 교류협력 사업 관련 공약을 제시하고 도지사 취임 직후에는 지자체 최초로 평화부지사와 평화협력국을 신설해서 이화영을 평화부지사로 임명하는 등 경기도의 대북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로 계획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구월에 열린 제삼 자 남북 정상회담의 특별수사, 수단, 수행단 선발에서 박원순 서울시장, 최문순 강원도지사 등은 포함된 반면 이재명 지사는 제외됐고, 이에 이재명 지사는 중앙정부와 별대, 별개로 경기도의 독자적인 대북 사업과 자신의 방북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이를 위해서 경기도 평화부지사 이화영을 자신을 대리하여
네, 저 의원 여러분, 저 의원 여러분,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좀 어, 의석에서 조용히 경청해 주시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께서는 좀 요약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북 제재로 인해서 경기도에서 그런 북한 지원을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자 경기도의 대북 사업과 아, 다, 자신의 방북이 수포로 돌아갈 것을 우려해서 북한에 돈을 줄 방법을 찾게 됐고, 결국 쌍방울 회장 김성태에게 그 돈을 대신 내게 한 겁니다. 자, 결국 그 요구에 따라서 김성태는 한국에서 다양한 불법적 방식으로 환치기를 하거나 중국으로 밀반, 밀반출한 합계 팔백만 달러를 실제로 북한에 전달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현재 해외 도피 중인 역시 조폭 출신 케이에이치그룹 칠사주 배상윤도 김성태의 이지사 방북 추진 과정에서 이 회 국제대회 비용 중에 일부를 지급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증거 설명입니다. 시간 관계상 극히 일부 증거만 예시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백현동 사업 관련입니다. 이재명 의원은 김인섭과의 유착관계 자체를 부인하며 이천십 년 성남시장 당선 후에 김인섭을 멀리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재명 의원 주, 주장과 달리 이천십사 년 재선 때도 김인섭이 자비로 선거사무소로 쓸 사무실을 마련하고 차명 후원금 천만 원까지 냈음을 보여주는 이천십사 년 계좌거래 내역과 선거 후원금 내역, 선거사무소 건주, 건물주 이름을 빌려준 김인섭 지인 두 명의 진술, 이재명 의원의 주장과 달리 수십 년간 김인섭이 이 의원의 선거와 정치활동을 지원했다는 김인섭, 유동규 등 측근들의 일관된 진술.
자, 법무장관 이제 짧게 요약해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재명 의원을 비롯해서 민주당 의원들께서 이 사안 자체가 증거가 없다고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국민들 앞에서 설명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듣기 싫으시다면 그것은 내용을 알지 못하고 그냥 판단하겠다는 얘기밖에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국무위원으로서 여기서 그 내용을 설명할 임무가 있습니다. 그 임무를 다하겠습니다.
자, 의원님들, 저 법무장관이 저 요약해서 설명하기로 했으니까 잠시 저 경청해 주십시오.
자, 어, 지금 이 사, 이것은 어떤 인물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범죄 혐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제, 어.
그 범죄 혐의에 대한 내용을 어떤 내용의 수사가 됐는지를 모르면서 어떻게 평, 판단하시려고 합니까? 당연히 저는 이걸 설명할 의무가 있고요.
지금, 에, 지금 저 의원 여러분, 지금 에, 의석에 앉아 계신 의원님들과 법무장관이 토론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국회법에 의해서 제안 설명을 할 의무와 어, 또 책임이 법무장관에게 있어서 그걸 듣는 순간이고요. 법무장관은 어, 이것이 피의사실 공표나 이런 쪽으로 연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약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국무위원으로서 이재명 의원의 범죄 혐의를 국민들 앞에서 설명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걸 방해하시는 이유를 제가 이해하지 못하겠고요. 어, 저 설명하겠습니다.
저 법무장관 저 잠시 중단해 주시고요. 어, 저 교섭단체 원내대표님 앞으로 좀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원 여러분, 의원 여러분, 예, 의원 여러분, 예, 저, 좀 조용히 해 주시죠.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불체포 특권에 관한 제안 설명은 국회법상 어, 법무부 장관이 의원 국회에서 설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안 설명을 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어, 교섭단체별로 이 제안 설명이 어, 지나치게 한쪽 주장을 일방적으로 해서 그동안의 관행에 맞지 않고 이렇게 되면 잘못하면 피의사실 공표 문제와 연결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의석에서 여러 의원님들이 이 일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서, 어, 이렇게 해주시죠. 법무장관께서는 최대한 지금도 이미 시간이 많이 경과됐으니까 국회라는 건 그동안의 관행도 있으니까 어, 저, 요, 좀 요약해서 설명해 주시고 가급적 빨리 끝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에, 그 피의사실 공표 문제가 거론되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한, 어, 늦어도 오 분을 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 그렇게 하시죠.
자, 제가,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범죄 혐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과 아, 이 범죄 혐의를 어, 뒷받침하는 상세한 증거 내용들의 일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어, 지금 민주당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하는 것을, 어, 이, 이 막고 계시고, 그리고 저, 그 정상적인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저희가, 어, 이후에 서면으로 제공해 드리기로 하고, 제가 마지막 부분에 체포의 필요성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포 동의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동 위례 그리고 오늘의 백현동 사업 비리까지 모두 이재명 의원이 약 팔 년간 성남시장 시절에 잇따라 발생한 대형 개발 비리 사건들입니다. 지방자치 권력을 남용해서 자신의 측근들이나 유착된 민간업자들에게 특혜를 제공하고 천문학적 이익을 주는 범행의 방식이 대동소이합니다. 하위 실무자들에 대한 책임 전가 등 행태와 허위 증거 작출 등의 대응 방식도 매우 유사하며 이러한 갖가지 사법 방해 행위들의 최대 수혜자는 이재명 의원이었습니다. 한 번은 우연일 수 있지만 이재명 의원 범죄 혐의들은 동일한 범행과 동일한 사법방해 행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다수의 관련자가 조직적으로 관여한 범죄로서 이 의원의 정치적 지위와 지금까지의 수사 과정 등을 고려하면 공범들이나 참고인들에 대한 회유, 회유와 압박을 통한 증거인멸의 염려가 큽니다. 백현동 사건 관련해서 이재명 의원은 국토비 협박 등으로 용도지역 변경을 허가해 줄 수밖에 없었다는 등 사후에 급조한 허위 사실관계를 주장하면서 사건 관련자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바 있고, 바로 그 내용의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죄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되자 본인이 직접 또는 전형수 비서실장 등을 동원하여 백현동 사건의 용도지역 변경 등 업무를 담당했던 공무원들에게 마치 국토부에서 용도지역 변경을 협박했던 것처럼 진술해달라고 집요하게 회유 또는 압박했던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는 이재명 의원이 김진성에게 위증교사를 했던 것과 거의 같은 방식이었습니다.
이 사안들의 입증 정도에 있어 특이한 점은 이재명 의원을 제외한 공범 또는 관련자들에 대한 법원의 본재판 또는 구속영장 재판에서 이미 사실관계의 대부분이 법원의 판단으로 확인된 사안들이라는 점입니다. 백현동 사건에서 김인섭과 정바울은 이미 법원 심사를 거쳐서 구속됐고, 대북송금 사건에서 이화영과 김성태, 쌍방울 부회장 방용철과 경기도 평화협력국장 신명섭, 아태협 회장 안부수 모두 법원의 심사를 거쳐서 구속됐습니다. 김진성은 처음에 이 의원 위증교사에 대해서 부인하다가 법원의 구속영장 신문 이후부터 범죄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실제로 대장동 위례 사건부터 오늘 이 사건까지 이재명 의원이 공범이나 관, 관련자로서 법원 심사를 거쳐서 구속된 사람이 총 스물한 명이나 되고 불구속 기소된 사람은 더 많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비리 혐의 정점은 이 의원이고, 이 의원이 빠지면 이미 구속된 실무자들의 범죄 사실은 성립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인섭은 이재명 시장에 청탁하는 대가로 칠십칠억 받은 혐의로 구속됐고 자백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런 범죄 혐의들의 정점이자 최대 수혜자인 이 의원을 빼고 실무자급만 모두 구속되어 있는, 구속되어 있는 것도 형평에 맞지 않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재명 의원 변명은 매번 자기는 몰랐고 이 사람들이 다 알아서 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는 증거들도 말씀드린 대로 많지만 상식적으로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평화부지사는 북한 이슈를 다루기 위해서 원래 없던 자리를 이재명 지사가 만든 자리인데, 그런 평화부지사가 북한과의 교섭을 자기 몰래 했다는 이재명 의원의 주장은 비상식적입니다. 현 정부의 출범 이후 지금까지 체포 동의 요청에 대한 국회 표결이 다섯 번 있었습니다. 그중 국민의힘 하영제 의원 건만 가결됐고 나머지 건들은 모두 부결됐습니다. 그때마다 민주당은 부결한 이유를 한결같이 검찰의 조작이고 부당한 영장 청구이기 때문에 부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돈봉투 사건의 체포 동의안 부결 당시 검찰의 조작이라던 윤관석 의원은 며칠 전 공개법정에서 돈봉투 스무 개를 수사한 사실을 자백했습니다. 본인도 다 털어놓은 마당에 아직까지도 검찰의 조작이고 부당한 영장이었다고 말씀하실 분은 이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이재명 의원은 검찰의 조작이라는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전인 칠월 십팔일 이재명 의원이 속한 민주당 의원 백육십팔 명 전원은 불체포 특권의 포기를 결의했습니다. 석 달 전인 지난 유월 십구일 이재명 의원은 바로 이 자리에서 저에 대한 정치 수사에 대해서 불체포 권리를 포기하겠습니다라고 국민들께 자발적으로 약속했습니다. 여기 계신 민주당 의원님들도 이재명 의원이 임명한 혁신위도 그 약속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누가 억지로 시킨 약속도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조작 수사라고 해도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며 정당한 수사니 뭐니 하는 부가 조건을 달지도 않겠다고 스스로 명시적으로 약속한 것이어서 다른 해석의 여지도 없습니다.
지금은 주권자인 국민들께 한 약속을 지킬 때입니다. 고맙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이 안건을 국회법 제백십이 조 제오 항에 따라 무기명 투표 방식으로 표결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이재명 체포동의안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오 표 중 가 백사십구 표, 부 백삼십육 표, 기권 육 표, 무효 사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